부자의 운 아홉 번째 이야기. 너무 신중한 것보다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편이 낫습니다. 시험 문제 중에는 오엑스 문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맞는 답인지 틀린 답인지를 선택하는 것이죠. 이때 아무것도 쓰지 않으면 점수는 없습니다. 일이든 공부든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은 오엑스 문제를 푸는 것과 같습니다. 하여튼 뭔가를 써야 합니다. 그런데 난 운이 없는 놈이야 라고 생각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오엑스 문제 답안지에 아무 답도 쓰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냄비에 물을 붓고 개구리를 넣어 불을 지피면 처음에는 물도 적당히 따뜻하니 개구리가 느긋하게 헤엄을 칩니다. 그러다가 온도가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하면 개구리는 이거 뭔가 이상한데 하고 의심하기 시작하죠. 하지만 자신이 삶아지고 있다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으므로 그냥 그렇게 있습니다. 그러다 어느새 물의 온도가 뜨거워져 위기감을 느낄 때는 이미 늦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개구리는 보기 좋게 삶아져서 움직이려 해도 꿈쩍도 할 수 없을 테니까요. 오늘날 우리 사회가 처한 상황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대부분 자기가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여기지 않기 때문에 과감하게 행동으로 옮기질 못하거든요. 재밌게도 나는 운이 좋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이유는 머리가 너무 좋아서 그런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부모님이나 학교 선생님으로부터 혼난 일, 자신이 실패한 경험 등을 모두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런 일을 하면 또 혼날 텐데 난 운이 없어서 안 될 거야 라는 식으로 생각해버립니다. 결국 나중에는 도전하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게 되지요. 사회에서는 신중하게 생각한 다음에 행동하라 라고 가르치곤 하는데 이것저것 따진다고 해서 성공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자신이 한 일이 성공인지 실패인지는 직접 앞으로 한 걸음 내디딜 때만 알 수 있습니다. 즉, 해답은 뭔가를 행동으로 옮겼을 때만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스스로 운이 없다고 생각해버리면 아무런 행동도 취하지 않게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실패할 위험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보기에 아무것도 안 하는 인생, 도전하지 않는 인생이야말로 정말 재미없고 지겨운 삶입니다. 사실 이런 삶이야말로 실패한 인생인 거죠. 물론 무언가를 행동으로 옮기다 보면 실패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무언가를 해서 잘 되지 않았다는 것은 곧 이 방식으로는 안 되겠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좋은 공부를 했구나. 덕분에 많은 걸 배웠어. 그래도 일찍 실패를 맛봤으니 다행이야. 역시 나는 운이 좋아. 실패했을 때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기 마련이죠. 그리고 다시 그 아이디어를 실행하면 됩니다. 바로 이러한 과정이 반복될 때 비로소 성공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가령 가게에 손님이 없는 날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날은 아래와 같이 생각하면 됩니다. 오늘은 손님이 뜸하네. 새로운 손님을 끌어들일 아이디어를 짤 수 있는 여유가 생기니 나는 운이 좋군. 운이 없다고만 생각하면 뭔가를 하려는 의욕이 생기지 않습니다. 기껏해야 이대로 손님이 없으면 정말 큰일인데 하는 푸념만 늘어날 뿐입니다. 운이 좋다는 말의 힘을 빌려 힘차게 한 걸음 내디디세요. 결과와 상관없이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새로운 아이디어, 성공을 위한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운이 흘러 들어옵니다. 운이 운을 부른다는 말은 바로 이런 것을 뜻합니다.